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 성경은 육십육 권, 삼십구 권 구약, 신약은 이십칠 권, 이 모든 성경은 성령으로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또 성경은 리뎀션이라는 이 구속이라는 하나님의 행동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행동을 보여주신 것이 성경이라 그렇게도 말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과 그 뜻을 미리 미리 알게 해주시고 설명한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시간이라고 하는 그 역사의 흐름에 따라서 점진적으로 발전한 것을 전에도 말씀드렸지요. 성경에는 창세전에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하신 것을 인류의 역사 속에 이루어 나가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해석이 성경입니다. 예, 극장에 대형 커튼이 이렇게 있으면 열리면은 무대가 안에 보이듯이 아포칼립시스, 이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열어서 비밀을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 은혜를 통해 가지고 계시의 내용을 알게 하신 것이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구속 사건은 객관적 사실, objective view로 객관적인 사실로서 어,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에, 첫째는 신이, 하나님이 사람의 형상을 입은 incarnation, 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에, 태초의 말씀이 로고스가 어, 계시니라. 이 로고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랬죠. 그러니까 예수님 대신 그 로고스가 하나님이신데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목구비가 있고 또 배고픔도 아픔도 슬픔도 고난도 다 있는 완전한 인간으로, 죄만 없다 보내지 그러나 완전한 신성으로, 이것이 incarnation, 도성인신이라고 그러죠. 이것이 구속의 역사에 있어서 반드시 절대적으로 있어야 할 내용입니다. 도성인신이라는 것이. 두 번째는 십자가에서 아담의 원죄와 모든 자범죄로 모든 인류들이 하나님의 참 거역한 반역죄로 멸망, 지옥 가야 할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사건입니다. 음. 그 다음에 세 번째 객관적인 사실은 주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인류 창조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영화의 몸으로 어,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한 사건이 이 세 번째 객관적 사건입니다. 이런 세 가지를 구속의 객관적 사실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네, 구속은 또 주관적이고 또 개인적인 사실로도 존재합니다. 이 말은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한 주체의 그 구속의 큰 사실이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의 생명 능력이 발휘됩니다. 개인 개인에게 적용되지요. 계속해서 지금도 내일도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 계속해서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반복된다 그 말입니다. 쉽게 말하면 중생이라고 하는 이 사실이 인간 세상에서 계속 계속 발, 발생하고 있어요. 그러면 중생은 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 받고 또 칭의의 도리에 참 은혜를 입고 칭의 의롭다 하심을 입고 또 성화의 과정에 이르고 어떤 또 회개가 되고 변화되고 변개되고 어떤 사람이 그렇게 되느냐 하니까 아무나 믿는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도행전 택함을 받은 선택된 자는 다 믿더라 한 말씀대로 이 세상에는 아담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있고 하나님이 선택 안 하신 불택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불택자는 절대로 예수 안 믿어요. 믿는 채 합니다. 장로도 되고 목사도 되고 신학자도 되고 하지만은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작용하지 않아서 예수님의 객관적인 구속의 그 사실이 십자가, 부활, 승천 이 모든 것이 자기하고는 사, 상관이 없어요. 그건 지식적으로 아는 것뿐이지요. 그럼 중생하지 않은 사람은 그렇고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하나님의 그 길로 가지 않고 어, 사탄의 길로 어둠의 세력으로 그렇게 빠지느냐 하면은 선택받지 못한 사람은, 중생하지 못한 사람은 믿어지는 믿음이 없어요. 예. 하나님이 믿어지고 성경이 믿어지고 사죄가 믿어지고 천당 지옥이 믿어지는 이런 믿어지는 믿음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날 때부터 오리 새끼가 다르고 병아리 새끼가 다르지요. 음. 달라요. 본질적으로 디엔에이가 달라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중생을 입어요. 그래서 이 중생을 입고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 이 내용을 기록한 것이 신구약 육십육 권 말씀입니다. 특별 계시라고 합니다. 특별 계시. 예, 언어를 사용해가지고 문자를 사용해서 구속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이 모든 것을 역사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구속의 사역이 더 분명하게 된 것입니다. 구속의 완성이지요. 그러니까 이 구속의 완성은 언제냐 합니까? 예수님의 재림 이후입니다. 예. 예. 아담 때부터 참 선조들, 음? 어, 그 노아와 또 그 전시대 그 후에 아브라함 이전, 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열두 지파 모세, 그 당시에는 인류 역사에 하나님의 구속의 사실들을 미리 알게 해주신 것이 있어요. 보여주셨어요. 씨와 같이 나타났지만은 완전한 것으로 미리 보여주셨어요. 그러니까 씨가 완전하지 않지요. 시간이 흘러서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 몇 가지가 나오지요. 그와 같이 계시도 이렇게 점진적으로 발전하는 것을 지난번에 말씀드렸지요. 예. 그러니까 구전으로 아담이 받은 참 하나님이 계시의 말씀으로 역사한 그 내용이 그 아들 가인과 아벨에게 냈어요. 그래서 그 증거가 피의 제사를 아벨이 드렸잖아요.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여를 믿는 구약의 그림자적인 진리 가운데 거하면서 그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오늘같이 이렇게 계시가 환해진 것은 수천 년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내신 그 프로세스, 계시의 과정이라는 것 들어보셨지요? 계시의 과정. 이것은 역사가 흘러가면서 하나님의 계시가 생생한 현실로서 인간에게 보여주신 것인데, 예수님의 성육신, incarnation, 음? 예, 바로 그런 것이요. 언어를 통해 가지고 말씀을 하셨고, 그 구약에는 예언으로 말씀하셨지요. 또 이천 년 전에는 사실로 나타났지요. 십자가 부활 승천. 예? 그리고 계시가 충만하다는 것은 incarnation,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 승천하신 이 사건이 재림이라는 사건도 아주 충만한 의미를 늘 가지고 있습니다. 뭐 다시 성경을 기록하고 뭐 상도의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그런 거는 잘못된 인간 생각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으로 계획하시고 또 행동으로 실제적인 것을 보여주신 것이 특별계시 성경이라 그런 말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병행하는 것은 Word Revelation, Act Revelation, 이 두 가지가 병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특별한 어, 참 기적의 역사들, 음, 역사 위에 심어 놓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런 것이 하나님의 계시라 그 말입니다. 시편 구십 편에 하늘은 저 하늘은 주의 영광을 드러낸다 그랬어요. The Merry Man. 그 찬송했죠. 베토벤이 그 여섯 곡을 작곡, 독창곡을 했는데 그 중에 네 번째 곡이 시편 십구 편 찬송입니다. 그래서 별들과 은하계와 태양계와 지구의 모든 삼라만상, 음, 우주, 꽃, 들풀들, 참 동물들, 고기들, 자연세계 하나님을 찾을, 찾을 수 있게 알게 하신 것이 있습니다. 음, 인간 속에 양심을 하나님이 심어주셨어요. 그 하나님의 법 중에 이제 양심의 법이 있어요. 자연법이라고 그랬죠. 미국 헌법에도 그 자연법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양심의 법이랍니다. 그 양심 계시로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역사의 현실이나 또 자연계의 현실이나 인간 속의 양심의 작용이나, 네, 에, 이런 것들은 어, 무엇을 설명하기 이전에 하나의 계시의 구실을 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예, 그 일반 계시라고 말하죠. 그런 역사 속에서 나타났던 특별 계시를 그 속에서도 찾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음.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그 사건에서는 먼저 말씀을 하시고 말씀을 계시 예언했죠. 구약에 음, 창세기부터 쭉 구약에 예언한 대로 말씀을 계시하시고, 두 번째는 행동으로 그 예언이 그대로 이제 나타났어요. 음? 십자가 부활 이게 나타났어요. 성천 나타났어요. 그래서 그 십자가 부활 승천을 그 설명한 것이 복음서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복음서죠. 이 복음서가 그것을 이제 말씀하고 또 보여주신 것이고, 그것을 또 세 번째 설명하는 것이 해석하는 말이 이거 신약의 서신들이 말입니다. 예, 서신들. 예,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부활에 대한 설명이 쭉 있고, 히브리서 십일 장에도 보면은 이렇게 믿음에 대한 설명이 있, 있지 않습니까? 그 이런 것들이 저 계시의 중요한 특성, 특성이라 그럽니다. 예, 오늘의 역사적 점진적 발전 계시와 또 역사 속의 사실, 또 사건을 예언과 또 실제로 행동으로 나타나신 것과 또 설명한 것과, 음, 요가, 이것을 오늘, 예, 간단히 예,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음에도, 어, 계시에 대한 말씀을 몇 번 계속을 할까 합니다. 오늘은 참 그 공휴일로 어버이 날이라고 해가지고, 어, 미국의 가정에 또 이렇게 국기를 달고 성조기를 달고 그러지요.
근데 이 부모 공경이란 이것도 하나님의 계시 말씀 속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거듭난 사람에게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에게 주신 말씀이요. 이제 부모의 그 authority를 말씀하는 거예요. 자녀들 위에 늘 있는 것은 authority가 하나님의 그, 어, 통치의 대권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데 부모에게는 그 authority를 그 자녀 위에 있게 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어, submit myself to their good correction, instruction. 음? 교훈과 책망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에, 자녀들은 권위를 가지신 어머니, 아버지의 교훈, 또 correction, 바르게 하는 것. 이렇게 할 때 자녀들은 할 일은 obedience, 순종입니다. 마땅히 하나님께 순종한다는 것은 바로 부모에게, 아버지에게 순종하는 것이 곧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 같아요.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주면 곧 주께 한 거라 그랬죠. 내가 부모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내가 부모에게 부모에 공경하고 헌신하고 희생하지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요. 예. 그 자녀들은 반드시 할 일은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언어, 공경, 음, 존경, 공경, 경외 이거요. 그러니까 에, 아버지에게도, 엄마에게만 아니고 아버지에게도, 음, 에, 하나님의 사랑이 모티브가 돼야 돼. 동기, 음, 동기. 예, 그래서 부모를 리스펙 하는 거, 음, 이것이 예, 중요한 것입니다. 음, 이런 일을 하나님을 공경하는 것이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것이 부모의 교훈과 또 올바르게 행하도록 가르쳐 주시고 교정해 주시고 이렇게 하는 것이 예, 순종, 그때 순종하는 것이 자녀가 마땅히 할 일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 이 순종을 훈련해야지, 가정에서 부모를 순종하는 것을 실천하고 훈련을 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 훈련을 하는 것입니다. 장로 되기 전에, 권사 집사가 되기 전에 이제 교회에서는 어떻게 순종하고, 또 사회에서, 또 국가에 대해서, 직장에서, 또 교회에서, 학교에서 말이죠. 예, 학교의 스승에게 어떻게, 예, 학생들이 스승에게 겸손히 존경하고 존경하고 순종하고, 이것도 학교에서 공부를 시키고 가정에서 교회에서 시키, 교회에서 하는데, 이것은 세상적인 그런 말이 아닙니다. 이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러죠. 아버지의 주 안에서. 예? 그러니까 이 직장에서도 상사에게 공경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뭐 저는 수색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았는데, 예, 그건 뭐 무등병이었죠. 음? 이등병, 음? 일등병 귀하잖아요. 일등병 큰소리 빵빵 치지요. 장교, 예, 스타, 예, 대령, 준장, 예, 얼마나 귀한 그 어른들에게 군인들은 순종밖에 없어요. 또 교회에서도, 예, 교역자를 우습게 알고 장로님을 우습게 알고 무례히 대하고 말로 함부로 하고, 이것은 하나님의 권위를 목사에게 위임을 해가지고 교회를 다스려요. 예, 머리 대신 예수님을 대신해서 목사님이 이제 하나님 말씀의 권위를 가지고서 또 교훈하고 상담하고 또 훈계도 할 때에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를 govern 통치하시는 것이 교회 목사를 통해서 성도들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장로님, 집사님 또 임직 전에 훈련을 잘 하면은 그 장로님들은 한평생 공경, 존경하는 그 spiritual virtue라고 저 영적인 덕성을 나타내는 것이에요. manifestation, 예, 선포 나타내 모든 분야에 가서 어떤 환경이든지 왕에게든지 임금에게든지, 임금에게도 대통령은 참 에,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에, 존경하고 아버지같이 경외하고 에, 해야 됩니다. 무례히 뭐 대통령, 저 박근혜 대통령 뭐 사진, 나체 사진을 국회의사당에 그려놓고 뭐, 뭐 단두대 목을 자르는 그림을 그려놓고 얼마나 대통령에 대해서 모독을 하고, 이것은 이 사탄의 세력들, 좌파 세력들, 사회주의 사상, 공산주의 사상과 그 사상이 완전히 이것은 하나님이 내신 법칙과 다른 빛과 어둠의 그 갈림길이요. 그런 어둠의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진정으로 내가 여당이라도 야당이라도 하나님의 양심의 법과 헌법과 참된 자유민주주의를 고취하고 나가는 이런 길로 우리가 나가야 돼요. 내가 아무리 야당이라도 여당이 말하는 그것이 옳으면은 야당이라도 야당이 따라가는 대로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중생한 사람은 헌법재판소 또 이 사람들도 헌법재판위원이죠. 절대로 백 퍼센트 이렇게 탄핵을, 죄 없는 사람들을 탄핵시키는 것은 어둠의 세력들입니다. 그 속에는 크리스찬이 없어요. 예. 참 믿는 자를 보겠느냐? 참 믿는 자는 절대로 그렇게 안 합니다. 음? 진실을 바로 올바르게 양심의 법을 따라서 헌법에 따라서 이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참 그 길로 애국의 길로 가는 겁니다. 야당 여당 없이 나라를 위해서는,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까? 뭐, 뭐 민주당이든지 공화당이든지 하나가 돼서 국익을 위해서는 이것이 참 아름다운 자유민주주의죠. 그러니까 과거에 루소라든지 뭐 네이처 그, 음? 이런 그 자연 네이처 자연 어린이들이 그대로 놔두라이에요. 에, follow up call, 이것이 이제 라틴 말에서 나온 obedientia 이 말, 라틴 말인데 obedience로 이렇게 말이 그렇게 됐는데 이것은 to follow up call, 예. 어떤 부르심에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submit예요. 이것이 이제 obedience라는 말입니다. 동사는 오베이라 그러지요. 그래서 모든 이방인 중에 믿어 순종케 하나니. 로마서 일 장 오 절에도 로마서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이런 말씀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을 알면, 믿으면 하나님을 순종하는데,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가정에서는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고 귀하게 여기고, 음? 이런 에, 위치, 포지션, 매너, 이것이 크리스천 라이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인데 구속하고 구속 리뎀션하고 연결이 되는 모든 그 spiritual virtue, moral, ethic, 이게 다 우리 주 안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이, 이 어버이 주일에는 성경적인 입각에서 영적인 아버지, 우리의 나라의 대통령, 우리나라의 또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뭐 아이스 트루먼이라고 뭐 이 바닷가에 오늘 저 장로님이 식사 대접한다고 바다에 나와보니까 뭐, 뭐 때문에 야단인데 이것은 트럼프에 대해서 아이스 그 얼음 대통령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이 좌파들 어둠의 세력들이 지금 로스앤젤레스와 여러 참 미국의 도시마다 일어나는 운동은 이것은 잘못된 길로 가는 거예요. 무서운 마약 세상을 만들고 이렇게 참 불법으로 이 미국을 망하게 하려는 그런 세력들을 이렇게 몰아내는 운동이 트럼프 정책인데, 이것을 우리가 알고 어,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나이 많으신 어른들 참, 참 나이 많으신 분들은 다 이렇게 오빠와 같고 또 누나와 같고 또 아버지 같고 어머니 같고 이런 그리스도 안에서의 오빠 이런 말이며, 그 뭐 탁구장에서도 뭐 다 중산 뭐 딴 사람들이 뭐 나보고 오빠 오빠 어디 배워가 그러는데 육신의 오빠가 아니고 이것은 그냥 그저 이렇게 나이 많은 어른들 또 오빠 같고 아버지 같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오빠라고 하는 것은 또 뭐 어떤 집사님 자기 남편 보고 오빠 오빠 그러는데 그래서 글쎄 남편 여보 하면 될 텐데 왜 그 선교사님 부인 보고 선교사님 그, 그게 또 이상하잖아요. 예. 자기 남편 보고 여보 이렇게 되는데 대통령 각하, 아이들도 아버지 하면 된다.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각하 이렇게 말하면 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도 또 가정에서도 당신, 여보, 음? 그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예. 뭐 오빠도 해도 뭐 그렇게 좀 <laughs> 하지만은, 근데 가정의 달에 여러분 아름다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누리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내 아버지, 어머니, 어른들에게 내가 공경하고, 음, 이렇게 하면은 우리 하나님 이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크리스천 라이프에서 그리스도인 안에서의 그 이터널 라이프, 영생과 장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뭐 이건 뭐 깊이 생각할 거 없고, 아무튼 우리는 오늘날 이제 pragmatism, 존 듀이라든지 루소라든지 과거 십팔 세기 이후에 잘못된 그런 철학 사상을 가지고 교과서를 만들고 진화론을 가지고 또 교과서를 만들고 해서 사람들을 이렇게 타락시키고 어둠의 세계로 빠뜨리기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서 좌우의 날선 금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 기억해서 이것이 역사적으로 점진적으로 발전하면서 오늘까지 부모 공경도 옛날 생각하고 지금 또 달라졌어요. 성경이 옛날과 지금은 다르잖아요. 옛날엔 뭐 하나님 이름도 몰랐잖아요. 뭐 예수 믿으면 구원 그것도 없었어요. 노아 때든지 또 뭐 에녹 시대든지 옛날 옛날 아브라함 모세도 뭐 하나님이 누군지 몰라가지고 이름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I am that I am, 스스로 계신 자라 이렇게. 그렇지만 오늘날 계시의 발전을 위해서 씨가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었어요. 그런 이 계시의 발전을 위해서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확신을 가지고 부모 공경이라든지 나라에 대해서, 사회에 대해서, 직장 상사에 대해서 내가 어떤 매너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이 아름다운 세계를 하나님의 통치의 대권 밑에서 내가 쓰임 받